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늘쫑을 이용한 오뎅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만능 맛간장으로 간단하게 오뎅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청고추를 좀 썰겠습니다. 청양고추입니다. 이게 청양고추를 좀 넣어서 오뎅에 좀 비릿한 맛을 좀 잡아주려고 합니다. 홍고추도 넣겠습니다. 홍고추는 모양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넣겠습니다. 양파 좀 넣겠습니다. 다음에 마늘을 좀 넣겠습니다. 마늘 5개만 넣겠습니다. 편 썰어서 넣겠어요. 오뎅을 넣겠습니다. 오뎅을 이렇게 좀 길쭉길쭉하게 썰겠습니다. 오뎅 7장이에요. 10장인데 딸내미 떡볶이 먹는다고 3장 남겨놨습니다. 네, 재료를 다 썰었습니다. 마늘, 고추, 오뎅 이렇게 썰었습니다. 마늘 정도 넣을 거예요. 네, 이제 볶아 보겠습니다. 네, 달구어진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요. 먼저 마늘을 볶아주겠습니다. 이렇게 마늘을 좀 볶아서 하면 마늘 향이 오뎅의 비린맛을 좀 잡아줄 수 있습니다. 마늘이 살짝만 볶아서 오뎅을 넣겠습니다. 만능 맛간장이에요. 만능 맛간장 100ml 넣어주겠습니다. 이제 홍고추, 청고추도 넣어주겠습니다. 양파도 넣어주겠습니다.
마늘쫑도 넣어주겠습니다. 이쯤에서 간을 한번 보세요. 그래서 싱거우면 간장을 조금 더 넣으시면 됩니다. 설탕이 안 들어갔습니다. 올리고당도 안 들어갔습니다. 그냥 맛간장으로 맛을 냈습니다. 그래 달콤한 맛은 없습니다. 그냥 건강한 맛이에요. 건강한 맛. 아주 담백하고 건강한 맛. 만능 간장으로 했습니다. 만능 간장. 그래서 올리고당, 물엿 이런 걸 안 넣습니다. 네, 다 됐습니다. 담백한 맛입니다. 아주 깔끔한 맛입니다. 맛있습니다. 통깨를 살살 좀 뿌리면 되겠습니다. 오뎅볶음 완성입니다. 간단합니다. 만능 간장으로 하니까 너무너무 편리합니다.
여러분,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건강하세요.